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뇌병변 4급 병력자가 상사와 언쟁 후 잠금장치를 해제한 후 옥상으로 올라가 소지품을 놓아두고 투신한 경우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상태로 진단 및 감정되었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20가단 5184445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1998년 11월 17일 지방교육행정직 공무원으로 임용되어 강원도 내 각급 학교 등에서 근무하다가 2016년 7월 1일부터 사망일인 2016년 9월 23일까지 춘천시 소재 H초등학교에서 행정실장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이 사건 학교에서 망인에 대한 집단 따돌림, 구타, 가혹행위가 이루어진 적 없습니다. 망인은 2004년 9월 21일 공사 현장에서 낙하하는 벽돌 주머니에 머리를 맞아 두부 손상을 입었고 입원 치료를 받았으나 기억력 및 집중력 저하 등이 발생하여 뇌병변 장애 4급 판정을 받았고 2011년 10월 27일부터 2016년 9월 19일까지 우울증으로 정신과에서 통원치료를 받아왔는데 담당 주치의는 내원 초기보다 전반적으로 호전된 상태에 있었고 자해나 자살에 대한 고려할 만한 상황이 없으며 최종 방문일인 2016년 9월 19일 당시에도 감정적으로 안정되고 기복이 없었으며 현실 검증력, 의사결정 능력 모두 유지되는 상황이었다고 진료 소견을 밝혔습니다. 망인은 2016년 9월경 이 사건 학교 주차장에 새로 주차구역을 만들면서 방문객 민원인 전용 주차구역을 설치하였는데 이에 대하여 다른 교직원들이 교직원 주차 공간이 부족해진다며 반발하였고 2016년 9월 22일 상사인 교감과 위 주차구역 지정 문제로 언쟁을 한 뒤 교장에게 방문객 전용 표차를 제거하면 행정실장의 위신이 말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한 뒤 직접 커터칼을 가지고 주차장으로 가 붙어있던 표차를 제거하였습니다. 망인은 그 다음 날인 2016년 9월 23일 직장에 출근하지 않다가 오후인 이 사건 학교 4층 옥상에 나타나 난간에 스마트폰, 안경, 지갑을 놓아두고 지상으로 투신하여 사망하였는데 그곳은 이중으로 철제문이 잠겨 있는 곳으로서 망인은 미리 준비한 열쇠로 이중 철제문의 잠금장치를 해제하고 옥상으로 진입한 다음 17시 57분경 친구 아이에게 전화하여 우리 애 좀 잘 부탁한다. 나는 살 가치가 없다. 나는 자살할 거다. 라고 이야기하여 위 아이가 즉시 경비원과 함께 이 사건 학교 옥상으로 찾아가 설득하였지만 18시 23분경 그대로 투신하여 사망한 것입니다. 청구 원인에 대한 판단. 인정사실. 망인은 사전에 자살을 결행할 장소로 이 사건 학교 옥상을 선택하여 미리 열쇠를 준비하여 이중 철제문을 해제하고 이 사건 학교 옥상에 진입한 사실. 망인은 친구인 아이에게 전화하여 애들을 잘 부탁한다면서 자살하겠다고 이야기하였고 위 아이가 현장에 와서 망인을 설득하기 위해 대화를 나누었음에도 결국 자살 의사를 밝힌 때로부터 26분이 지난 뒤 투신 장소에 스마트폰 등 소지품을 그대로 놓아둔 채 투신한 사실. 이 사건 사고 당시 망인이 우울증을 앓고 있었고 주차구획 문제로 상사와 언쟁하는 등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으나 사고 직전에 상사로부터 폭행이나 가혹행위를 당하였다거나 주변 사람들과 격렬하게 싸우거나 술에 취해 있었다고 볼 만한 정황이 없고 망인이 평소 환청이나 환상, 망상 등의 정신착란으로 볼만한 증상을 호소한 적이 없고 주변 사람들이 그런 증상을 확인한 적도 없으며 병원에서 조현병이나 망상장애와 같이 정신착란으로 볼만한 질환으로 진단받거나 치료받은 적도 없는 사실. 이 법원의 제2병원장에 대한 진료기록 감정 촉탁 결과 감정인은 의무기록상 확인되는 기질적 뇌병변 및 우울장애 정도가 자유로운 의사결정이 상실될 정도로 판단되지 않고 자살 시도 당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이해와 그 행동으로 인한 결과를 이해하지 못한 상태로 보이지도 않는다는 감정 의견을 밝힌 사실 등을 각 인정할 수 있습니다. 판단. 위 인정사실을 보건대 망인이 기질적 우울증 및 상사와의 언쟁 등으로 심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었고 그것이 망인으로 하여금 자살을 시도하도록 한 주요한 동기가 되었다고 볼 수 있으나 망인은 자신의 생명을 끊는다는 것을 명확히 인식하고 투신하여 자살에 이르게 된 것으로 보이고 망인이 위 상사의 질책, 업무 스트레스 등으로 인하여 이 사건 사고 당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러 돌발적으로 자살한 것으로 보기는 어려우므로 이 사건 사고가 과연 우연히 발생한 것인지 의심할 만한 객관적인 정황이 존재한다고 하지 않을 수 없고 이와 같은 정황이 존재하는 이상 보험금 청구자인 원고로서는 보험사고가 우연히 발생하였다는 점에 관하여 적극적으로 입증할 책임을 부담한다고 볼 것인데, 원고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망인의 사망 원인이 된 상해가 우연히 발생하였다고 보기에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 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